좋다는 사람 얘기만 있는 거지 실질적으로 좋은 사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부작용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 과학적으로 줄기세포는 결론이 안 난 겁니다. 우리가 이제 저희도 줄기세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다 키워본단 말이에요.
골수에서 빼는
예. 이제 성체줄기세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죄송한데 음악 좀 꺼주면 안 돼, 저게.
중국이 한국 못지않게 지금 발달해 있는데 연구원이 지금 68명 있는 그 줄기세포 회사에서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했는데 중국을 지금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바이오 육상산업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새마을 운동이 있었잖아요.
음악 좀 꺼주세요.
근데 시진핑 정권이 들어오면서 샤오캉 위원회 건설해서 새마을 운동을 끝냈어요. 중산층이 잘 사는 사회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농생명 바이오 산업 해가지고 전 지자체가 연구 중심으로 해가지고 돈이 엄청나게 깔려 있는데 이 중에 가장 많이 투자한 줄기세포 회사가 저한테 찾아왔어요. 문제는 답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줄기세포 맞아보신 분 있으면 알 거 아니에요. 그냥 엄밀히 말하면 사기입니다. 제가 아까 항산화 물질이 없다고 얘기했는데 이게 5천조 시장이거든요. Anti-aging, reverse aging 시장 5천조 시장인데 실질적으로 과학적으로 우리가 항노화나 역노화를 주장하려면은 전신이 좋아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뇌가 망가졌어. 수면이 부족한 사람들이 치매가 빨리 와요. 그 다음에 코골이를 많이 하는 사람도 치매가 빨리 와요. 그럼 뇌가 망가지면 치매나 파킨슨이나 각종 뇌질환이 생기는 거고, 눈이 한쪽이 멀어버리면 뭐 할 겁니까? 귀가 난청이나 이명이 생기면 뭐 할 거예요? 수시로 기침하면 어떻게, 이게 다 노화잖아요. 그러면 항노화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건강해야 된다. 이 물질은 NO밖에 없어요. 이 물질은 과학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줄기세포는 납득을 시켜줘야 돼요.
그걸 맞고 뭐 인터넷에는 막 다 좋다는 얘기만 다 터져가지고 그걸 진짜 뭐 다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해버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현혹되는 거예요.
그래 이제 실질적으로 그리고 문제는 실질적으로 그게 다 된 사람이 있냐를 한번 보실 필요성이 있다고. 없습니다. 이 지금 아니 항노화 시장이 5천조 시장인데 왜 항노화 제품이 없냐고요. 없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텔레미어가 올챙이처럼 이렇게 생겼거든요. 한 번 잘라지는데 2.5년 수명이 50번 잘라지면 사람이 죽어요. 그러면 2.5 곱하기 50이니까 인간의 수명은 125살로 보면 됩니다. 그런데 아까 배현욱 교수님이 초파리 얘기도 하고 우리가 이제 과학적으로 보려면 초파리는 인간하고 유전자가 비슷한데 싼 가격에 많이 생산할 수 있잖아요.
쥐도 싼 가격에 많이 생산하니까 쥐 실험하기 편한 거예요. 사람을 가지고 실험을 하면 100년을 해야 되잖아요. 이걸 우리가 코호트 연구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연구하고 제 제자가 하고 제 제자의 제자가 하고 제자가 하고 이게 이제 가둬놓고 하는 코호트 연구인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실험할 때 하는 것이 세포 실험, 그 다음에 동물 실험인데 동물 실험보다 더 빨리 쉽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zebrafish라고 하는 물고기예요. Zebrafish 보면 혈관이 보이죠. 네? 그래서 그 혈관이 보이는 걸 측정해가지고 혈액순환할 때 보는 방법이 있고요. 초파리는 치매를 만들어 놓으면 얘들이 먹이 있는 대로 못 와요. 못 돌아옵니다, 얘들이. 쉽게 말해서 헷갈려가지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우리가 동물 실험할 때 유형 실험, 수영하게 만들거든요. 그 다음에 미로 실험, 미로를 돌아다녀서 그 자리를 찾아오는지 못 찾아오는지 실험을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전부 동물 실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동물은 되고 사람을 왜 안 될까를 과학자들이 그동안 몰랐어요. 이게 NO 연관인 거예요. 동물은 죽을 때까지 산화질소가 먹이만 먹으면 생겨요. 질소만 먹으면. 근데 사람은 질소를 먹어도 40대부터 NO가 반토막 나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대사성 질환이 언제부터 생기냐? 40대부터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기본적으로 보면 40세 이전에는 어디 가서 고스톱 치고 날 새고 와도 다음날 돌아다니만 해. 20대 때는 멀쩡하단 말이에요. 좀 피곤한 정도고 사우나 오고 나면 또 가서 이러는데 40대부터는 그러지 않아요. 힘들어요. 60대에 날 새고 오면은 일주일 내내 힘듭니다. 70, 80대 잘못 날 새면 바로 살아 죽습니다.
죽어요.
그래서 과학적 잣대로 갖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줄기세포 그러면 무릎 수술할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런데 돈 많은 사람은 하죠. 대표적인 게 가천대 이사장 이길 여사, 지금 90몇 세인데 젊은 사람처럼 있잖아요. 그분은 3개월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일본에 가서 줄기세포 맞아요.
3개월 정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3개월만 효과 있는 거예요. 3개월 지나면 부서져 버립니다.
무릎도 마찬가지인가요?
그렇죠. 줄기세포가 좋으면 돈 없는 사람이 수술합니까? 아니, 돈 있는 사람이 수술합니까? 줄기세포 맞아서 멀쩡해요. 자, 저한테 진짜 NO에 진심인 사람이 있어요. 저한테 유일하게 막 NO 먹으라고 챙겨주는 사업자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루에 한 15개 정도로 먹어요. NO를 많이 먹으면 살 잘 빠집니다. 고농도로 먹으면 살이 빠져요. 왜냐면 circulation 시켜주는 거예요. 혈액순환 시키는 거니까 지금 우리 NO 1탑에 저녁에 먹는 거 두 알이면 자전거 30분 타는 거하고 똑같이 열량이 소모가 돼요. Circulation 되면서.
근데 이 사람이 자기 아버지 어머니를 치료한 거를 해서 올렸어요. 제가 이제 홍남 사장님 드렸는데 공유하신 분들이 여기 안 계신 것 같은데, 아버지는 양쪽 무릎이 힘들어지기 시작했고 어머니는 수술을 앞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가서 뭐라고 설득을 했냐. 어머니 수술하시려면 무릎 한쪽에 500만 원 들어요. 수술비 500만 원이에요. 그런데 재활을 3개월 이상 해야 돼요. 그럼 500만 원, 3개월 600만 원씩 1,800만 원.
압박이 존나 말해.
하나 하는데 2,300만 원 들어요. 두 개 다 한꺼번에 못 하니까. 2,800이 들어요.
아, 덩어리 듣는 거 이거 빠져나올 앰플 바로.
2,800이 들고 나서 그러면 정상이냐? 발이 꼬부러지지도 않고 그래요.
나 주세요.
그러면 1,000만 원도 안 되는 돈 가지고 치료하겠습니까?
총각이다.
아들 말 듣고.
노총각이다. 나 장가가 있대.
가지고 이 두 분이 에노를 먹기 시작합니다. 거기 이제 시끄럽게 하면 내보냅니다.
거기 좀 조용 좀 해주세요.
네. <laughs>
네.
근데 아버지는 짧은 시간에 그냥 좋아졌어요. 근데 어머니는 너무 힘든 거예요. 림프가 문제인 사람이 이렇게 붓습니다. 에노를 드시면서 생각해야 될 게 있냐면 내가 과거에 아팠던 모든 질병이 거꾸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 내가 고등학교 때 사타구니에 좀 문제가 있어서 가려웠는데 거기 가렵다. 그럼 고등학교 때까지 간 겁니다. 치료된 거예요. 이 제 말이 믿겨지는지 안 믿겨지는지 해보세요. 2년을 죽기 살기로 먹으면 새로운 고민을 하게 돼요. 내가 왜 안 늙지가 딱 와버려요. 제가 지금 61년생이고 제 형이 59년생이에요. 근데 우리처럼 이러면 아마 골병들어 죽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노화가 멈춰버린 거예요. 저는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 아스피린, 그 다음에 간을 35년 동안 못 봤었어요. 지방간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체중은 85kg까지 나갔어요. 근데 운동 하나 유일하게 잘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수식, 이거 게으르면 죽으니까. 그거 외에는 운동할 시간도 없는 거예요. 운동할 시간도. 그런데 제가 병원에서 약탄 기록이 하나도 없어요. 당뇨약을 먹어도 당화혈색소가 8.7이었어요.
오,
지금 아이스크림 국수 먹고 다니고 이렇게 대추차 먹어도 6.2 넘지 않습니다.
오,
이것도 사실은 잘못된 거죠. 이런 거 안 먹고 5.8을 유지해야 더 좀 당당한 거죠.
음.
근데 너 잘 먹고 한 3년 살을래? 못 먹고 5년 살을래? 그럼 전 잘 먹고 3년 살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줄기세포도 해보면 왜 위험하냐면 어디로 갈지 몰라요. 자, 귀를 만들려고 끼워놨어요. 다음날 와서 현미경을 보는데 깜짝 놀랐어요. 뻘떡뻘떡 뛰어요. 심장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이게 인체 내 교란이 일어나면 부작용이 나타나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은 아직까지는 과학적으로 제가 그런 표현하죠. 지구가 평평할까 둥글까?
동글.
둥글다고 하면은 사형당했어요. 옛날에 2000년 전에. 2000년 전에는 지구는 평평하다. 둥글다 하면 사형시키니까 갈릴레오도 형장에서 지구는 둥글지 않아. 그러니까 살려줘요. 이 사람이 걸어가면서 한 얘기가 있어요. 그래도 지구는 돈다.
그래도 지구는 돈다.
근데 우리가 지구가 평평하고 지구가 공중에 떠서 돈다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과학이 보여준 거란 말이에요. 과학이 보여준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지금 지구가 돌고 있는데 자전하고 있잖아요. 응? 그래서 과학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공부하는 이유, 끊임없이 논문 보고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의 건강에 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잘못된 지식을 전해주면 안 된다. 그래서 근거 중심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잘못할 수도 있죠. 여기 계신 분들이 엊그제 칼슘을 팔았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과학적으로 칼슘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혈관에 가서 다 백해버려요. 그럼 나노 칼슘 더 잘 백해요. 그런데 그걸 죄스러워할 건 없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칼슘이 좋다라고 우리가 알고 팔았던 거예요. 근데 과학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공부하시고 이런 것들을 소비자 어르신들께 잘 말씀드리는 게 그분들 건강과 우리 사업이 잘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역전시키는 게 걱정이야. 완전 급하게.
그래서 이거예요. 교육. 그 다음에 센터에서